여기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 Reamian Gallery 근처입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이 Reamian Gallery 건물입니다. 자, Reamian Gallery. 지금 4월 16일 완연한 봄이죠. 여기 폴딩 도어가 열려있고요. 안쪽에는 라운지입니다. 건물이 비정형이라 되게 신기하고 특이하게 지어져 있어서 여느 카페, 이쁜 카페보다 훨씬 더 이쁜 그런 외관과 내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수변 공간이고요. 자, 이쪽은 또 다른 각도에서 본 Reamian Gallery 모습입니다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앞쪽에는 마치 한 산이 겹겹이 겹쳐져 있는 모습이고요. 뒤에는 마치 산보다 훨씬 큰 뭉게구름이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앞쪽에는 봄에, 여름에 붉은 단풍을 우리에게 선사하는 단풍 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. 여기는 라일락 꽃이 아주 향기로운 향기를 저에게 선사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또 권성만 작가의 작품인 5층 석탑이 이렇게 있고요.